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행을 왔습니다. 카메라 없이 또 여러분과 트윈스볼 투나잇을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정말 잠깐 제가 오늘 영상 늦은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행을 6시 반 버스를 타고 출발을 해서 도착하면은 딱 이제 경기가 끝나는 시점이라서 도착하면 업로드를 하면 되겠다 했는데, 이제 버스가 교통 상황으로 인해서 좀 지연이 되면서 도착이 늦어져서 제가 또 버스를 타고 오면서 정말 이 역전승의 기쁨을 만끽했지만 영상의 업로드는 늦어졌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G 트윈스가 두산을 꺾고 정말 기적의 5연승, 오늘도 9회에 뒤집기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광주 원정에서 또 자신감을 얻고 오기도 했지만 조금 이제 연장간 경기도 있었고 주중에 피로도가 있고 또 서울 올라오는 이 시점에서 오늘 경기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9회 우리가 더 집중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LG 트윈스가 5연승을 달리면서 잡아갑니다. 오늘 경기 6대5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LG 트윈스가 두산을 또 한 점 차로 제압을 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뭐 일단은 에르난데스가 조기 강판을 당했고 그 뒤에 불펜 투수들이 정말 잘 던져줬습니다. 그 중심에는 함덕주의 무실점, 멀티이닝, 또 어제에 이어서 연투 상황이었는데 함덕주가 잘 던져줬고요. 장현식 선수 벌써 이번 주에만 올 시즌 3승을 챙겼습니다. 원래는 이 올 시즌에 9연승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장현식 선수가 이렇게 이번 주에만 3승을 챙겨버렸고, 또 우리 타선에서는 문성주, 만루의 사나이, 문성주 선수의 오늘도 만루 결승타가 있었고, 또 신민재 선수가 안타를 포함해서 또 4번의 출루로 많은 또 기회를 창출해냈습니다. 일단은 정말 에르난데스가 좀 어려운 경기, 볼넷을 많이 내주고 안타도 많이 허용을 하면서, 이렇게 되면 뭐가 안 좋냐면 얘가 못 던진 거는 상관이 없어요. 얘가 못 던지면 내보내면 되는데, 이 경기에서 봤을 때 이 경기에 에르난데스의 투구 시간이 길어지니까 상대는 어떻습니까? 계속 이제 이 공격 시간이 길어지는 거고, 우리는 반대로 수비 시간이 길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수들이 힘든 경기를 치르고 왔는데 계속 이 더운 날씨에 그라운드에 서 있으면은 집중력이 떨어질만 합니다. 그런데도 선수들이 이걸 잘 극복해준 것 같고, 그래서 모두를 좀 힘들게 했던 에르난데스 피칭이었는데, 그 이후에 이지강 선수가 나와서, 이지강 선수도 사실 점수를 더 줄 수 있었는데 다행히 병살타를 본인이 또 잘 수비를 해내면서 또 병살타로 일단은 두산의 흐름을 한번 끊었고요. 1이닝 1실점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5회부터 함덕주 선수가 올라왔는데, 함덕주 선수가 어제 나와서 오늘 한 1이닝 정도만 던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어제 이 광주 기아전에서도 공이 좋았는데 오늘 두산전에서도 공이 좋더라고요. 6회까지 잘 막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영우 선수가 나왔는데, 김영우 선수가 위기도 있었지만 확실히 구위와 구속의 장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주자를 내보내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을 던지기 때문에. 그래서 한 이닝을 잘 넘겼고, 8회에는 장현식이 와 정말 눈빛부터가 다르더라고요. 예, 이게 FA 영입 효과죠. 장현식 선수의 역투가 있었습니다. 8회를 그냥 깔끔하게 빠르게 막아주면서 다시 9회 초 역전을 할 수 있게끔 장현식 선수가 바로 두산이 수비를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예, 뭔가 8회 말을 그냥 없애버리는 그런 장현식의 역할이 컸습니다. 이렇게 불펜 야구를 해주면서 우리가 어쨌든 선발이 3이닝만 던지고 내려갔음에도 그 이후에 점수를 2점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예, 이런 집중력을 또 요하는 경기에서 선수들의 역할 상당히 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역전 상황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지환 선수의 출루로, 안타 출루로 시작을 해서 박관우 선수가 연결을 해주고 또 하위 타선을 지나서 뭔가 역전을 하는, 뭔가 점수를 내는 그런 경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김택연 공략도 사실 우리가 정해영만큼이나 김택연의 공을 공략을 그동안 잘 못했었잖아요. 이 김택연을 상대로 오지환 선수의 중전 안타부터가 출발점이었죠. 오지환 선수가 최근에 그래도 이 후반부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중전 안타를 치고 나갔고 쉽게 물러나지 않는 천성호 선수의 컨택이 나왔죠. 예, 3루수 옆을 또 기가 막히게 또 빠져나가는 또 안타로 찬스를 이어갔고요. 그 다음 타석에 선 선수가 바로 박관우 선수입니다. 박관우 선수가 끈질기게 공을 파울도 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컨택을 가져갔는데 3루수 쪽 앞쪽으로 좀 타구가 형성이 됐습니다. 박준순이 빨리 처리를 했지만 박관우 선수의 또 집념의 슬라이딩, 또 발이 더 빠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박관우 선수가 좋은 컨택으로 내야 안타를 치면서 만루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해민 선수에게 연결이 됐는데요. 박해민 선수도 여기서 삼진 안 당하고 일단 컨택을 만들어냈는데 1루수 양석환이 잡아서 홈에다 빠르게 던졌습니다. 홈에서 포스아웃이 하나 이루어졌죠. 그리고 이제 양의지 선수가 다시 1루로 던지는데 사실은 조금 아무리 베테랑 양의지여도 박해민의 주력을 감안했기 때문에 그런 급한 송구가 나왔다 생각을 해요. 이 송구가 빠져나가면서 결국에는 경기가 동점이 됐습니다. 2루주자 천성호가 3루에 있다 홈으로 들어오면서 원래는 이제 병살타로 경기가 끝나는 거였는데 양의지, 천하의 양의지가 이런 실책을 하면서 경기가 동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역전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동점을 만든 이후에 그 다음 타자는 신민재 선수였습니다. 근데 이제 김택연 선수가 뭐 앞서 박관우 선수가 또 공을 많이 봐줬고 모든 타자들이 일단은 박동원 선수가 좀 허무하게 선두타자 아웃되긴 했지만 그 이후에는 끈질기게 승부를 해내면서 투구수가 늘어났어요. 그러면서 김택연 선수가 좀 악력도 떨어지고 제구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신민재 선수를 아예 이제 박해민 선수가 무관심도루로 2루까지 나가니까 신민재 선수를 거의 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그냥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만루 찬스가 또 만루의 사나이 문성주에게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두산은 김택연을 내리고 박치국을 등판을 시키는데, 이게 아무리 좀 김택연이 흔들릴 것 같아서 빨리 몸을 풀었다 해도 9회 마무리를 김택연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사실 박치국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황 막기는 저는 어려웠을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문성주 선수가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했는데 투볼 이후에 문성주 선수가 공을 하나 그냥 봤거든요. 조금 이렇게 방망이를 갖다 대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뭔가 다음에 이런 비슷한 공이 오면, 비슷한 빠르기에 비슷한 공이 오면은 치겠다라는 저는 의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다음 공에 문성주 선수가 밀어쳐서 3루수를 뚫어내는 완벽한 타구를 하나 만들면서 2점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LG 트윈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루 찬스를 문성주 선수가 어제 경기에 이어서 오늘도 살려주면서 LG 트윈스가 역전에 9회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캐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유영채 선수가 올라와서 오늘도 조금 쉽지 않았어요. 선두타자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고 또 박준순 선수한테 안타를 맞고, 뭐 다행히 김대한 선수의 타구를, 이것도 사실 구본혁 선수가 정말 내 안타가 될 수 있는 타구를 빠르게 처리해주면서 일단 아웃카운트를 챙겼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투아웃 3루가 되고 양석환 선수를 공의 4구로 걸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유찬 선수의 타석이란 말이죠. 이유찬 선수가 그리고 요럴 때 뭐 출루나 안타를 칠 수 있는 또 그런 뭔가 좀 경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유형의 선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조심스러웠는데 3루 쪽에 파울 타구가 떴습니다. 3루 쪽에 불펜의 타구가 이렇게 들어가는 타구였는데 사실 이 불펜의 어떤 벽이라 그러죠. 그 벽을 타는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탄 것도 모자라서 한 팔로 꽤 오래 그 난간이라 그러죠. 거기를 이렇게 그 벽을 타고 나서 바로 잡은 게 아니라 한 1, 2초 정도를 버티고 나중에 캐치까지 해내는. 야, 이거는 저는 뭐 LG 트윈스든 다른 팀이든 거기 가는 타구를 그렇게 잡아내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점프해서 이렇게 손을 대서 잡을 순 있어도 그걸 타고 올라간 다음에 보고 나서 잡고 내려오는. 야, 이거는 구본혁 선수가 정말 대단한 수비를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 구본혁 선수의 팀을 구하는 캐치로 LG 트윈스 승리에 성공을 합니다. 자, 오늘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구본혁 선수를 주셨습니다. 경기 후에 인터뷰에서 훈련 때 계속 그런 이 타구들에 대해서 상상을 좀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런 타구 오면은 올라가서 잡아야지라는 또 구본혁 선수의 꿈이 실현된 드림캐치였고요. 신민재 선수도 그 얘기에 동조를 하면서 본혁이가 또 그런 연습을 많이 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다라는 또 믿음을 드러내기도 했는데, 그게 이제 아무리 말을 한다 해도 또 실행하기가 쉽지가 않은 캐치인데, 정말 이 구본혁 선수가 본인이 말한 대로 인생 수비한 것 같다고, 정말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동의를 하고 구본혁 선수의 엄청난 이 캐치로 인해서 오늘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정말 이 5연승이 오늘 참 아름다운 경기로 계속 이어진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이번 주 경기들은 계속 두고두고 봐도 너무나 재밌는 올 시즌 최고의 흐름을 후반기에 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또 개막 연승을 하던 때도 있었잖아요. 그때만큼의 경기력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끈질긴 집념을 가지고 LG트윈스가 내일 경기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이 좀 늦어서 또 여러분 고맙습니다.